그럼 여자들한테도 좋은 춤이 있나요?
역시 또 싸이죠, 싸이.
와.
아, 이, 이거 이거 시건방춤?
Mother father. Mother father 시간 시간 그것도
네.
이게 왜 여자한테 좋아요?
좋습니다.
왜, 왜, 왜? 왜?
아,
아, 그러니까
선생님 오늘
아 선생님 오늘 진짜 저 춤바람 나셨네.
이렇게 딱
음악.
또 나오시네요.
야. 아.
와. 아니,
야.
와.
그 선글라스는 또 어디서 준비하신 거예요?
어디서 또 이분 아주 오늘
아들 주려고 샀다가 야, 두루두루 또
대단하시네.
어.
써먹으시고.
아니 조, 좋아요. 그러면 이 좋아요.
예, 예.
싸, 싸이 춤은 그 남자의 그 고환 운동.
그렇죠.
예.
그럼 이, 지금 이 시건방춤은
이거는
시건방춤.
여자의 뭐
여성이 이제 그 골반하고 척추를 이렇게 잘 흘러주면서 부부관계 할 때 굉장히 좋고 부부관계 끝난 다음에도 좋고 또 출산 후에 벌어진 골반이 또 정상화되는 거예요.
예. 예. 혹시 싸이 아버님 아니세요?